안녕하세요. 고모키친입니다. 오늘은 아삭하고 달큰한 식감의 청경채와 새송이버섯으로 간단한 볶음을 만들려고 합니다. 저 혼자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청경채는 왠지 중국식 요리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청경채는 속에 흙이 있을 수 있으니 신경 써서 씻어줍니다. 작은 것은 길이 방향으로 2등분, 큰 것은 4등분 하면 좋겠습니다. 새송이버섯도 길이로 2등분 합니다. 길이 방향으로 칼집을 5번 넣고 나서 방향을 돌려 칼을 비스듬히 눕혀서 2번 칼집 넣고 세 번째 자르는 방식으로 잘라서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게 합니다. 홍고추는 반 갈라 씨를 빼고 송송 썰어주세요. 통마늘은 굵게 다져줍니다. 끓는 물에 소금 한 작은술 넣고 식용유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썰은 청경채와 새송이 버섯을 넣었다가 약 20초 뒤에 바로 불을 끄고 체에 건져서 식혀줍니다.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? 청주 2큰술, 간장 1큰술, 굴소스 1큰술, 생수 2큰술, 감자 전분 2분의 1큰술을 넣어서 섞어둡니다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다진 마늘을 넣어서 볶습니다. 마늘향이 올라오면 썰은 홍고추를 넣어주세요. 청경채와 새송이 버섯을 넣어서 센 불에서 볶습니다. 소금 2꼬집 뿌렸어요. 후추도 지금 뿌려주시면 되겠지요. 저는 깜빡 안 넣었어요. 만들어둔 소스를 넣고 볶아줍니다. 청경채와 버섯을 넣은 후에는 약 1분 정도 내외로 빠르게 볶아줍니다. 아주 맛있게 볶아지고 있어요. 다 되었어요. 불을 끄고 접시로 옮기고 참기름 한 작은술 뿌려주세요.
청경채는 위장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이고 뼈 건강, 피부 미용, 면역력 증대에 좋다고 합니다. 새송이버섯도 노화 예방, 피부 건강에 좋고 포만감을 주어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적당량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맛있게 만드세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